잡았지, 일단. 풀도 뺐고. 나이스. 케인 오는데, 케인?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이게 버섯이? 야, 케인 간다니까? 아, 멍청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잡았다. 잠깐만, 얘들아. 와우.
망.
GG. 아, 이건 싸움을 잘했다, 진짜. 잘 싸웠다. 어? 그브 왔나? 여기까지. 그브 온 줄 알았네. 이상하게 들어오길래. 잡았다. Top은 컷? 나이스. 알 것 같은데, 그브가 top을 많이 와서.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들어가, 임마. 나이스. 버섯 어시도 들어갔고. 오, 씨발, 뭐야. 얍! 일로와! 고양이 새끼! 여기까지. 깜짝이야. 딴 데 보다가 선빵 맞았는데 버섯이 다 지워졌네. 잡았다, 이거. 잡을만한데? 나이스. 먹혔어? 괜찮아, 괜찮아.
제압되었습니다.
좋아, 좋아, 좋아. 아, 나 실명이 없는데? 아, 죽었다, 이거. 오, 살았어, 살았어, 씨발.
잡았지?
처치했습니다.
아, 못 자르나? 나이스! 미친 이득이지? 이거 그브 내가 마크할게. 마크. 실명이야. 들어가고. 너무 까불었어, 너. 오케이, 게임 끝내자. 아, 깔끔했다, 깔끔했어. 좋아, 좋아. 딜량 좋고. 와우, 명예 달달하다. 오케이, 가는 중. 깔끔. 좋다, 좋다.
적을
나이스. 니달리 개망했는데, 이러면? 계속 all stack 유지하네. 그거 들어오는 거 싸울만한데? 실명이야? 들어가고, 이렐리아. 어설프게 까불어. 잡았다. 이렐리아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 임마. 깜짝이야. 오. all stack이야? 응, 들어가.
저 날뛰
<laughs> 아, 왜 이렇게 못하냐, 얘. 들어가. 아, 귀여워 죽겠어, 그냥. 잡았다. 깔끔. 게임 너무 쉽다. 아, 딜량 깔끔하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가 갈까, 카정을? 이거 내가 점화가 있기 때문에 빠졌네, 그냥. 내 열로 뺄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실명? 좋지, 이거? 잡을만 하잖아. 나 top 라인 밀리니까 밀고 갈게. 나이스! 아, 이거 내가 잘해줬다. 니달리도 바로 눈치껏 갔어야지, 바로. 잡았지. 아, 잡을만 한데?
포탑 방패 곧 소멸됩니다.
잡았다, 이거. 한 대 더 잡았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깔끔해.
뭐야 이거. 벌써 밟았고 야수 안 좋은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너무 이상하게 싸웠지? 잡았어, 잡았어.
날뛰고 있습니다.
녹턴부터. 잘 큰 녹턴. 그렇지. 녹턴 봐줬고. 좋지. 포커싱 미쳤잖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컷! 다룰 수 이거 멀리서 때리면 돼 그냥. 컷! 깔끔하잖아. 깔끔해.
마무리.
GG. 아, 너무 이지해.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지렸지. 깔끔하다. 와, 야스오 딜량 뭔데? 에코? 아, 하필 이 타이밍에 오냐, 와도. 좋지, 좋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커트. 깔끔하다. 가는 중이긴 한데, 나도.
적을 처치.
잡았어! 그렇지. 이 각을 주지도 않지. 야, 임마. 지우려면 맞아야지, 어? 지워놓고. 나 내가 됐어. 이 정도만 하고. 카라마 오지? 잡았다, 이건. 포기하네, 그냥. 임종을 지켜봐주지. 아, 까부네, 이거, 진짜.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왜 반항을 해, 임마. 그러니까. 아, 짜증나게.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잡았고. 실명. 커트. 점멸 쓸까? 점멸 쓸까? 쓰지 말자.
더블
아, 평타 한 대만 더 때렸으면 잡았는데. 아, 잡았네? 잡았지, 이건. 잡았어. 막 싸워도 이긴다, 이건.
제드 컷 일단. 깔끔하다. 캐리했냐? 대단하네. 아, 너무 쉬워. 딜량도 깔끔하고. 야, 이래라. 거기서 보여주면 어떡하냐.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좀 패. 나이스! 잡았다. 심지어 내 거야. 뭐 사오지? 키 찍자. 잡았다. 저 왜 이렇게 못해? 진짜? 여기서 한번 낚시해볼까? 눈치 깠을 수도 있고. 이거 이득 많이 봤다, 이번 턴에. 잡았지? 아, 너무 못한다. 있으니까 전령도 편하게 먹고. 에코 이거 되나? 아, 평타 한 대 더. 잡은 것 같은데? 잡나, 잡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컷! 딱 맞은 것 같은데, 마지막 한 틱? 나이스. 게임이 진짜 너무 쉬우니까 짜증나네. <laughs> 뭐야, 이거. 수준 왜 이래? 딸만한데? 잡았지, 이거. 일단 빼자. 라인을 쳐비네. 아, 새끼. 실명이다. 말라 죽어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총검.
적을 처치했습니다.
됐다. 가야지, 얘들아. 잡았지, 이거. 다행이다. 잡았다. 나이스! 좋다, 이거. 나 총검 있잖아. 됐다. 600원짜리네? 총검 써줄게. 싸우려면 싸워. 그래. 그렇지. 용을 먹고, 이젠. 씨발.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일단 빼자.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떻게 싸운겨?
더블 킬. 적을
아, 이거.
적이 학살 중입니다.
세트 혼자라서 막을 수는 있어. 내가 피업을 하고. 피업은 하고 가야지. 근데 불치가 있어서 이게 좀 와대고.
나이스! 아, 깔끔하다. 침착하게 잘했지. 내가 선빵을 치고 하면은 할만은 한데 스킬은 좀 빠졌고. 됐다. 잘 싸웠지 이거. 한데? 할만하다 이거. 빼자 이거. 엥? 내가 이겨, 내가 이겨. 일로와 임마. 실명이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귀여워 죽겠어. 바로 간다 난. 야야야야야, 천천히 해라 천천히. 잡았고 이거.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유, 안 좋은데.
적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티모 캐리 맞지. 아유, 근데 이런 팀 좀 그만 만나고 싶다. <laughs> 너무 피곤하다 내가. 파멸 캐리지 6만을 넣었어. 6만. 대단하다 대단해.